부부나 커플이 상담실을 찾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한쪽이 헤어지자고 말했을 때인데요. 안녕하세요. 심리상담연구소 마인의 이화연입니다. 부부나 커플이 상담실을 찾는 가장 흔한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한쪽이 헤어지자고 말했을 때인데요. 사소한 다툼이 잦아진 경우도 있고 외도가 원인이 되기도 하죠. 그런데 이런 갈등이 터져나오는 근본적인 이유는 결국 관계에 금이 갔다는 데 있어요. 그래서 관계가 멀어지기 시작할 때 나타나는 작은 신호들을 민감하게 감지하는 것이 무엇보다도 중요해요. 예를 들어 상대방이 더 이상 나의 눈을 잘 마주치지 않는다든지, 내 얘기에 집중하지 않는 것처럼 보인다든지, 사소한 말에도 자꾸 부정적으로 반응하는 것 같다면 상대가 거리를 두고 있다는 신호일 수 있어요. 그럼 이런 신호를 감지했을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자존심 상한다고 상대방과 같은 방식으로 무시를 하기도 하고 그 신호를 모른 척하면서 더 잘해주는 방식으로 대처하기도 하는데 그건 근본적인 해결 방법이 아니에요. 심지어 상대방으로부터 헤어지자는 말이 먼저 나올까봐 자기가 먼저 헤어지자고 해버리기도 하는데요. 이런 경우는 정말 안타까워요. 헤어지기를 결심하기 전에 반드시 파열된 관계를 복구하려는 노력을 해야 하기 때문이에요. 물론 예외는 있어요. 한쪽이 심각한 성격장애나 정신적 어려움을 겪고 있다면 우선 그것을 내가 감당할 수 있는지를 먼저 잘 가늠해 보는 것이 우선이에요. 그런 경우가 아니라면 헤어지기 전에 반드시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해 보는 과정을 거쳐야 해요. 그런데 노력을 한다고 해서 절대로 헤어지지 않아야 한다는 것은 아니에요.
만약에 헤어진다면 굳이 관계 개선을 위한 노력을 해야 할까요? 그런 노력을 하는 것보다는 빨리 결정하고 나한테 정말 잘 맞는 사람을 찾는 것이 더 현명한 선택 아닐까요?
많은 분들이 그렇게 생각하고 또 그렇게 생각할 수 있어요. 헤어지더라도 그 전에 서로 관계 개선을 위해 노력해야 하는 가장 큰 이유는 그 사람과 헤어진 이후의 연애, 결혼 생활에서 똑같은 관계의 패턴을 반복하지 않기 위해서예요.
선생님, 그렇게 생각해보니 그냥 바로 헤어져 버리면 제가 더 나은 사람이 될 수 있는 기회, 그 패턴을 끊어낼 기회를 잃는 거네요.
맞아요. 관계 개선의 노력은 단지 상대방과의 관계를 지키기 위해서만 하는 것이 아니에요. 오히려 그 과정을 통해 내 안의 취약한 부분을 직면하고 성장할 수 있는 기회이기 때문이에요. 사랑하는 관계에서는 누구나 평소에는 잘 드러내지 않던 날것의 나를 보여주게 되거든요. 마치 아이가 학교에서는 점잖게 행동하다가 집에 가서 엄마를 만나면 어리광을 부리는 것처럼요. 이렇게 성인이 된 이후에도 애착관계에서는 내면의 가장 취약한 부분이 드러나게 돼요. 그러니 누군가와 사랑을 하는 관계를 맺는다는 것은 동시에 나의 약한 모습과 마주할 기회를 얻는 것이기도 하죠.
네, 아주 중요한 통찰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관계 개선을 시도할 때는 상대가 나한테만 유난히 예민하다, 나만 무시한다 라고만 보지 않아야 해요. 오히려 상대가 나를 중요한 애착 대상으로 여기기 때문에 이런 모습을 드러낸다 라고 이해할 수 있어야 합니다. 다만 여기서 조심해야 할 점도 있어요. 한쪽이 감정을 쏟아내기만 하고 다른 한쪽은 계속 받아내기만 한다면 결국 관계는 한쪽은 진상, 한쪽은 쓰레기통이라는 부정적인 패턴으로 굳어져 버리죠. 그리고 이런 패턴은 그 관계에서만 나타나는 것이 아니라 헤어지고 새로운 사람을 만나도 똑같이 반복될 수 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는 관계가 부정적으로 패턴화되지 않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하고 또 이미 패턴화된 경우에는 또 어떤 노력을 해야 하는지에 대해 말씀드릴게요. 감사합니다.